자, KISS OF LIFE 첫 등장입니다. 자, 자리에 서주시고요. 예, 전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KISS OF LIFE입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이런 자리가 왔네요. 예, 데뷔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한 분씩 차례로 개인 인사 부탁드리고요. 소감도 함께 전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KISS OF LIFE의 벨입니다. 정말 오늘 이렇게 쇼케이스에 참석해주신 기자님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꿈꿔왔던 순간인데요. 이렇게 무대 위에 서 있을 수 있어서 너무 감격스러우면서도 정말 떨리네요. 오늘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띠입니다. 이렇게 KISS OF LIFE 멤버들과 같이 이 무대를 쓸 수 있어서 정말 영광스럽기도 하고 정말 기쁘네요. 하고 데뷔가 항상 멀게만 느껴졌는데 이렇게 무대를 쓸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꿈만 같아요. 앞으로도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
네, 좋은 모습 기대합니다.
안녕하세요. KISS OF LIFE 리더 쥴리입니다. 일단 이 무대가 지금 너무 믿겨지지 않고 설레는데요. 저희 쇼케이스를 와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고 저희 첫 시작을 멋있게 할 수 있게끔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파이팅.
안녕하세요. KISS OF LIFE 막내 하늘입니다. 오늘 저희 멤버들이 정말 많이 기다려온 순간인데요. 아직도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열심히 할 테니까 잘 봐주시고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멤버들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정말 긴 여정을 함께 했잖아요. 예, 오늘 데뷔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데뷔하는 또 신인답지 않게 또 당당함도 오늘 보여서 예, 정말 다행입니다. 예, 오늘 또 패기, 열정 이런 거 많이 보여주시고요. 그래도 오늘 데뷔한 신인이기 때문에 KISS OF LIFE가 누구지 모르시는 분이 훨씬 더 많을 것 같아서 예, 오늘 KISS OF LIFE의 그룹 이름을 듣고 궁금해하시는 또 많은 분들께 그 뜻도 좀 소개 부탁드리고요. 쥴리 씨가 KISS OF LIFE 그룹에 대해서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팀 이름이자 이번 앨범명 Kiss of Life는요, 인공호흡 활력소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K-팝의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아티스트가 되겠다라는 포부가 담겨 있습니다.
네, 활력과 에너지를 불어넣는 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앨범에 대한 이야기는 포토타임 끝나고 또 우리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KISS OF LIFE 단체 사진 촬영 진행 후에 예, 개인별 촬영 진행하도록 할게요. 기자님들 멋진 사진 부탁드리고요. 순서는 왼쪽 또 가운데 오른쪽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들 먼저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네, 조금 붙어주시고요. 예, 붙어주시고 자, 왼쪽 봐주시고요. 시그니처 포즈 네, 부탁드립니다.
자, 왼쪽 봐주세요. 자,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4명의 멤버들로 구성된 KISS OF LIFE입니다. 자, 중앙 봐주시고요. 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겠다라는 이름입니다. KISS OF LIFE. 네, 활력소라는 의미고요. 오른쪽 봐주세요. 자, KISS OF LIFE의 시그니처 포즈, 아마도 타이틀곡 쉿과도 관련된 포즈가 아닐까 살짝 예상해봅니다. 예, 앞으로의 성장이 더 기대되는 팀입니다. 자, 두 번째 포즈로 예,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다음 포즈 갈게요. 자, 이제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 향해서 네, 중앙 봐주시고요. 신선함과 설렘으로 다가옵니다. KISS OF LIFE고요. 자, 차세대 글로벌 K-팝 아티스트로서 대중들을 만나게 될 KISS OF LIFE, 저도 응원합니다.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당당함과 에너제틱한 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KISS OF LIFE. 자, 이제는 마지막 포즈로 예, 왼쪽 한번 봐주세요. 자, 하트 한번 갈까요? 네, 하트. 자, 무대 중앙 한번 봐주시고요. 네, 하트 포즈로 중앙 봐주세요. 기자님들 감사드립니다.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밝은 표정의 멤버들 KISS OF LIFE. 네. 하트 포즈까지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단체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쥴리 씨를 시작으로 우리 개인 포토타임 시작해 볼게요. 쥴리 씨를 제외한 다른 멤버들은 잠시 퇴장하셨다가 한 분씩 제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쥴리 씨 중앙에 서주시고요. 자, 왼쪽 먼저 봐주세요. 네. 자, KISS OF LIFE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쥴리입니다. 자, 왼쪽 봐주시고요. 네, 당당한 포즈. 네. 짙고 매력적인 예, 낮은 보이스가 특징인 멤버입니다. 예, 쉿, 네, 시그니처 포즈 중앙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중앙 봐주시고요. 자, 잠시 후에 이어질 쉿 무대는 여러분 많은 관심, 네, 무대에서 또 확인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리더를 맡고 있는 쥴리 씨의 개인 포토타임입니다. 당당한 포즈, 네, 감사드립니다. 네, 중앙 한번 봐주시고요. 감사드립니다. 아, 하트 할까요? 네, 하트 한번 할까요? 네, 중앙 봐주시고, 예. 자, 쥴리 씨 볼하트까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기자님들 감사합니다. 자, KISS OF LIFE의 두 번째 순서 나띠 씨 갈까요? 네, 나띠 씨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세요. 나띠 씨 안정적인 또 가창력과 퍼포먼스를 먼저 입증한 만능 아티스트입니다. 예, 대단한 친구예요. 중앙에 자리해 주시고요. 요 정도면 될까요? 약간 뒤로 갈까요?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네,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KISS OF LIFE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새로운 출발선에 선 나띠 씨입니다. 예, 많은 분들의 응원이 필요한 친구고요. 자, 중앙 봐주시고요. 네, 나띠 씨만의 그 iconic한 매력이 여전히 돋보입니다. 예, 의상에서도 돋보이고요. 예. 오른쪽 봐주시고요. 네, 저 처음에 굉장히 사랑스러운 소녀로 나띠 씨를 만났었는데 이제 오늘 봤는데 굉장히 카리스마 넘치고 자신감 있는 이런 또 당당한 이런 모습의 분위기는 오늘 처음 봐서 많이 또 성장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성장이 더 기대되는 나띠 씨. 하트 한번 부탁드려요. 네. 나띠 씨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다음 멤버는 세 번째 멤버 벨 씨 가겠습니다. 벨 씨의 개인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중앙에 자리해 주시고요. 천천히 나오시면 됩니다. 천천히. 오늘 핑크, 예, 핑크 요정입니다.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다양한 포즈, 예, 빛납니다. 특히 이제 작사, 작곡까지, 예, <laughs> 싱어송라이터의 역량을 인정받는 친구고요. 데뷔 전부터 또 많은 관심을 모으기도 한 친구입니다. 아버지가 예, 수많은 히트곡을 배출한 우리 가수 심신 씨로 알려져 있죠. 예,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예, 오늘 굉장히 다양한, 예, 포즈 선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그 재능을 그대로 물려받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올라운더로 빛날 우리 세 번째 멤버 벨 씨의 사랑스러움 또 당당함, 예, 많이 많이 담아주세요. 네, 다양한 포즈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어요. 자, 계속해서 이제 네 번째 멤버 하늘 씨 만나볼게요. 우리 막내입니다. 오늘 의상도, 예, 굉장히 블루 컬러로 이렇게 팀에서 사랑스러움을 독차지하고 있는 끼쟁이 막내입니다. 예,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예.
헤어, 예, 또 롱 헤어로 오늘 독특하게 양쪽으로, 예, 막내의 사랑스러움을 표현했습니다. 뛰어난 실력과 엄청난 끼로 무대 위에서 폭발하는 반전 매력을 선보일 멤버입니다. 우리 막내의 재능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중앙 봐주시고요. 네, 포즈 바꿔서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자, 팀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우리 하늘 씨입니다. 자, 사랑스러운 포즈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볼아트도 중앙도 한번 봐주시고요. 다양한 매력을 지닌 하늘 씨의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자, 우리 막내까지 예, 모습을 담아주신 많은 기자님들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늘 씨 다음 무대를 위해서 잠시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자님들 감사드립니다. 오늘 쇼케이스가 끝나는 마지막